축구 페스티벌은 말 그대로 저희 한수원의 선수들과 그리고 경주의 아이들이 함께 스킨십하고 만날 수 있는 소통의 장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 저희가 법인 전환한 이후부터 3년째 계속 진행되고 있는 페스티벌이고요. 다른 구단들은 해단식이라는 걸 하면서 한 시즌을 마무리할 텐데, 저희는 이 축구 페스티벌을 통해 해단식 겸 그리고 한 시즌을 고생했다라고 하는 고생에 이제 노고를 치하하는 이런 장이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 일정이긴 해서 선수들에게 어떻게 보면 조금 피곤하거나 불필요한 행사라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 행사를 통해서 선수들이 올 한 해 아, 나 정말 고생했구나 라는 거를 몸소 느끼면서 이 아이들의 웃음을 보면서 좀 치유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남자팀의 도움왕 우리 이영경 선수가 우리 도움왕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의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여자팀은 득점왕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득점왕 쿄카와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도움왕 우리 장슬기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하나, 둘, 셋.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비왕은 우리 서아리 선수입니다. 축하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보드를 전달해 주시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선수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어떻게 보면 선수들이 가장 가까이에서 가장 어린 팬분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팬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것이 그 선수들과 감독님들에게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축구를 또 사랑하고 축구 꿈나무가 돼서 제2의 김민재, 그 다음에 손흥민, 황희찬 같은 훌륭한 선수가 나왔으면 하는 것이 저희 바람이고, 오늘 하루 즐겁게 건강하게 그 다음에 행복하게 하루를 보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우리
경주 한수원의 올 한 해는 정말 작년과는 다 대비되게 정말 더 많은 성원을 받았고 더 높은 성적을 거뒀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쉬운 부분도 있겠지만 그 아쉬움은 차치하고 우리는 정말 열심히 뛰어왔고 열심히 했고 잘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작년보다는 더 높은 순위에 있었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 있고, 그렇다면 내년에는 더 한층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과 선수들이 더 한층 성장을 해서 이제는 더 내년에는 진짜 우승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좀 벌써부터 설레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경주한수원만의 응원가가 생김으로써 또 팬분들도 경기장 오셨을 때 조금 더 신나게 응원을 하실 수 있고, 또 선수분들께서도 경기장에서 팬분들이 오셨을 때 응원가로 응원을 해주시면서 많은 힘을 얻으면서 조금 좋은 성적도 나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번 시즌보다 조금 더 좋은 성적을 기록하면서 또 팀에 더 좋은 에너지를 많이 줬었던 한 시즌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만큼 이제 성적이 나오지 않아서 좀 아쉽긴 한데 선수들 전부 한 시즌 최선을 다 했고 감독님과 코치님들도 최선을 다 하셨고 내년에는 꼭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각 그룹께 안내 말씀드리고
많은 거 배우기도 했고 좀 많이 아쉬웠던 시즌이고 더 좋게 끝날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너무 정신없이 보내서 시간 빨리 흐른 것 같고 뭔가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주시고요.
올해 시즌이 어쨌든 잘 마무리됐고 이렇게 아이들과 <laughs> 좋은 자리를 할 수 있어서 정말
풋살 경기는 11시 15분까지 진행이 됩니다. 11시 15분까지 진행이 되니까요. 시간 감안하셔서 아이들 로테이션을
진짜 행복해요, 진짜로.
네, 진짜 진짜 행복합니다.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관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첫 시즌을 성인팀에서 보는 첫 시즌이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는데 그래도 기회도 계속 받고 경기 뛰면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첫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풋살 경기는 11시 15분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굉장히 많이 배웠고 이제 좋은 형들과 좋은 이제 코치님들과 감독님 이렇게 만나서 이제 굉장히 많이 배웠던 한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국가대표 누나 보니까 어때?
마이크, 마이크.
누나들 예뻐 안 예뻐? <laughs> 예뻐 안 예뻐?
예뻐요.
예뻐? 진짜 얼마나 예뻐?
자, 하나, 둘, 셋.
마케터 상관없이 일단 굉장히 경주 한수원의 팬이 되었어 가지고 뭐 멀리 있으면 유튜브로 또는 가까이 있으면은 또 직관 오면서 열심히 응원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레이오프를 어렵게 성공적으로 그래도 진출함으로써 한수원이라는 팀을 조금이라도 성장시켰던 것 같고, 저희 코치님, 감독님, 언니들 전부 다 열심히 뭉쳐서 했기에 정말 뜻깊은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선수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하나의 소중한 진짜 잊지 못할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냥 추억도 많이 쌓이고 되게 선수님들도 막 힘드신데 막 사진 찍으러 적극적으로 막 사진 같이 찍어주시고 되게 그 부분도 되게 감사하고 좋았던 한 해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올 한 해와 아쉬움을 넘어서 내년에는 더 높은 데에서 웃으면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저는 포지션이 공격수다 보니까 포인트도 올해보다 좀 더 많이 기록하고 싶고, 그걸로 인해서 이제 팀의 보탬이 돼서 팀도 훨씬 더 좋은 성적이 나서 내년에는 우승을 한번 할 수 있는 시즌을 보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이제 대학생 마케터로서의 저희 역할이 끝났지만 이제 한번 시작한 인연 계속 쭉 이어서 이제 내년부터는 팬으로서 경주한수원을 열심히 응원하면서 또 경주한수원만의 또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또 더 열심히 응원하는 한 팬이 되겠습니다.